우리 바둑이 왔어?
어, 저,
여기 자주 와요?
아니 여기 아니야, 처음 왔어.
어, 제가 가져올게요.
데리고 와봐, 쟤 누구?
아, 데려올게요, 제가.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에?
이름이 뭐?
아니, 이 메주 하다가 어디 가요?
아니, 강아지 보러.
어머, 귀여워.
<laughs> 안녕. 어머, 무서운가 봐.
어이. 우와, 너무 예쁘네.
아, 참 진짜.
어, 너무 귀여워.
어.
강아지 좋아한다. 저기 뭐 수지 씨도.
어머, 너무 귀엽다.
얘 이름 있나?
얘 이름
바둑이.
정민이. 국수 어때요, 국수?
메주.
국진 수, 수지
메주. 메주. 메주 할 때였으니까 메주.
아, 메주.
메주.
메주 괜찮지 않아?
옛날에 메주는 별로 예쁘지 않은 사람 메주라고 그랬잖아.
새끼줄, 아, 새끼줄.
콩.
콩? 콩이, 콩이.
매콩. 매콩.
너의 이름은 콩이다.
콩이야.
이거 이거.
제 콩이.
어, 이거 좀 이거 연결 좀 해줘.
그래.
<laughs> 아니, 더, 더 해야 될 것 같아.
제가 좀 보고 있을까요, 강아지?
어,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아니, 이래. <laughs> 아, 그런 소리 하지 마. 이래. <laughs> 내가 가서 볼게. 그리고 강아지는 저렇게 냄새 맡는 게 굉장히 중요해.
아, 그래요? 왜요?
어.
냄새 맡는 게 스트레스 푸는 거라면서요. 사람 발냄새를 좋아.
메주 향을 좋아하나 봐요.
어, 야, 너 왜, 뭐 이렇게 냄새를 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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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여기서 자꾸 놀아?
어, 귀여워.
진짜 저 안에 푹.
붙어있네.
저 안에 그냥 편안하게 강아지가 엄마인 줄 아네.